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우리 형님 영탁이 형님이 또 작사 작곡까지 해주신 챔피언. 제가 언젠가 챔피언이라는 노래를 되게 부르고 싶었거든요. 약간 저한테는 상징적인 노래여서 좀 부르고 싶었는데 또 영탁이 형이 이렇게 작사 작곡까지 해서 저한테 선물로 또 주신 노래가 있습니다.
대원아 안녕. 격투기도 잘하는 친구가 누나가 딱이야라는 노래를 나보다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막 무대를 그냥 씹어먹는데 그냥 깜짝 놀랬네. 인연이 돼서 작곡가와 가수의 관계, 또 형과 동생의 관계가 이렇게 됐네. 그지? 너무너무 감사한 인연이고 우리가 앞으로 걸어갈 길이 많이 남았으니까 형이랑 한 걸음 한 걸음 잘 걸어가자. 개인적으로는 데뷔 앨범에 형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조금 의미가 남다른 것 같아. 그냥 앨범도 아니고 너의 첫 트로트 데뷔 앨범이니까, 그지? 네가 경연 때 보여줬던 그런 절실함, 그 다음에 투지, 그 와중에 뭔가를 이뤄냈을 때 거기에서 벅차오르는 감정이 흘렸던 눈물들, 그런 모습들이 그냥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그냥 곡이 금방금방 나오더라고. 다른 사람한테는 줄 수 없는 노래고 온리 너를 위해서 만들었던 그 노래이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면서 종종 불러. 오래오래 좋은 음악 하자. 잘 걸어가자. 알겠지? 형이 많이 아낀다. 대원이 화이팅.
나는 챔피언, 챔피언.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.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. 챔피언.